마운쌤, 你看，你也老大不小了。
哎，嗯嗯，
嗯，我给你介绍个男朋友吧。
哎，好啊，好啊，好啊， <laughs> 是，哎，真的，你朋友吗？
嗯嗯嗯，他就是个嗯职场人，哦，직장인，职场人。
他是干什么的呀？学生还是？嗯，他是职场啊，직장인，然后你就直接说职场人是吗？
啊啊，직 직장인 괜찮지? 职场人.
<laughs> 职场人不괜찮아。
왜, 뭐 안 만날 거야? 그래서?
아니요, 만나요.
아, 만나?
<laughs> 네네네.
어.
고마워요.
职场人.
아니에요.
일단 번호 줄게.
아, 네, 고마워요.
어,
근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라는 잘 모르겠네. 방금 대화에서요, 이 직장인을 职场人이라고 하면 안 되나요?
음, 嗯，有一点点的奇怪。
왜요, 왜?
职场人这个词在书面语当中啊是存在的，但是呢，不太符合中国人的聊天的习惯，尤其是介绍这个身份的时候，他是什么什么人，嗯，但是我们会在一些新闻当中看到这样的句子，就是作为一名职场人，你必须要懂得职场中的规 则，对 吧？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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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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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啊，那这个词呢，在新闻或者是一些文章当中会出现，像刚刚那样日常聊天当中，然后介绍身份呀，他是什么什么，中国人用的并不是最多的，也不是最地道的，不是他哦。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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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 职场人이라는 단어는요, 이 구어에서 잘 사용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嗯，네,
그래서 사실 바이두에서요, 职场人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검색이 엄청 많이 되긴 할 거예요.
네, 네.
사람들이 이걸 보고 아, 중국인들은 직장인을 职场人이라고 얘기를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 네, 职场人은요, 신문의 제목같이 그런 서면어에서나 자주 쓰이는 단어고 사실 구어에서는 엄청 어색하게 들린답니다.
아니에요. 음, 네, 음, 좀 어색해요. 请记住哦。职场人如何提升自己的竞争力？
쓰중알에서 배운 표현으로 쓰이는 중국어만 말하고 싶으면 네이버에서 랭디를 검색해보세요. 그럼 구어에서요, 이 직장인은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요?
음, 음, 뭐라고 해야 될까요? 두근두근두근두근 바로 上班族，或者是工薪族。
음, 음, 工薪族.
对对，那上班族呢，大家都比较熟悉了，对吧？
그쵸.
所以它是最常用的。
음, 네.
那工薪族呢，是指在上班族里面地位比较低的，每个月拿死工资的这种像我这样的员工。
아이, 아이, 아, 참.
对，所以人们一般用这个词来自嘲，呃，所以它一般用在贬义的句子当中，也就是월급쟁이。
음, 그쵸. 아이, 마운쌤은 아니죠.
사 맞습니다. 사실이에요.
아, 음,
比如说啊，嗯，像我们这种上班族都没有时间照顾孩子，孩子。
아니죠.
对，那第二个呢，就是像我这种工薪族，什么时候才能买得起房啊？
그렇습니다. 이 저희가 구어에서요, 직장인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을 때는요, 보통 上班族를 제일 많이 사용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자조적으로 월급쟁이라는 표현을 쓰고 싶을 때는요, 工薪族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음. 네.
그렇죠.
네.
오늘 영상에서 제일 중요한 점은요, 바로 바이두에서 저희가 아무리 찾을 수 있다고 하더라도 맹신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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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바이두에서 나온다고 그게 아, 중국인들은 이렇게 사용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은 이해는 할 수 있는데 엄청 어색하게 들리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네, 이해돼요. 네, 맞습니다.
음, 그게 이상해요.
이상해요. 네，一个意思它会有很多种表达方式，但是呢，每个表达方式都会根据上下文的不同，会有比如说褒义词、贬义词、书面语、口语或者男性词、女性词等等等等的区别。
그쵸. 음, 음, 그쵸. 네. 음,
所以大家不要说一用百度一查，哎，有这个词，那中国人就一定用这个词，不可以这样想 的。
네, 네.
嗯，请记住哦。很多上班族都出现过健康问题。他就是个普通的工薪族，没什么钱。
댓글에 간단한 퀴즈 준비해뒀으니까 꼭 한번 살펴보세요.
네，谢谢大家，那我们下期见，拜拜，
바이바이. 下期见.拜拜。
拜拜。